애완동물은 털관리가 생명. 그러나 겁내고 발버둥 치고 직접 미용하기 힘드시죠? 매번 맡기자니 한 번에 몇만 원 부담스러운 미용 가격. 이제 집에서 직접 미용하세요. 바리깡의 황제 프리미엄 헤어컷 황금손 멀티 바리깡. 초보자라도 갖다 대기만 하면 알아서 커트를 자동으로. 미끄럼 방지를 위한 잦은 발바닥 미용도, 아랫배나 오염되기 쉬운 엉덩이 부위도 바로바로 손쉽게.
우와, 어머, 너무 잘 된다.
조용한 60데시벨 이하 저소음. 소리에 예민한 강아지도 고양이에게도 오케이. 미용한 지 얼마나 됐다고? 금세 자라 지저분한 귀밑머리도 10초 만에 깔끔하게 변신.
오, 진짜 되네? 야, 대박.
일일이 면도기로? 어쿠, 조심하셔야죠. 지나가기만 하면 싹! 순식간에 안전하게. 노출의 계절 매끈매끈 깔끔하게 클린 제모. 강아지, 남자머리, 여성 제모를 하나로. 바로 이것이 진정한 멀티. 기존가 99,800원, 59,800원 놀라지 마십시오. 70% 무려 7만원 할인. 29,800원, 29,800원. 반드시 all gold. 황금빛 황금손 멀티 바리깡을 확인하세요. 거침없이 질주하는 7000 RPM 파워 커팅의 힘. 버튼만 누르십시오. 버튼만 누르고 대기만 하면 알아서 샥샥 샥샥 샥 지나가기만 하면 뻥 뚫린 고속도로처럼 샥샥 속 시원하게 깔끔하게. 손재주가 없는 곰손도 황금손으로 만들어주는 프리미엄 헤어컷 황금손 멀티 바리깡 7종 세트.
요건 필수품, 우리 집 필수품이에요.
한번 써보니까 이 바리깡 중에서는 이게 제일 잘 깎이는 것 같아.
산지 일주일밖에 안 되는데 우리 지금 벌써 본전 뽑았어요.
우리 남편이 제일 잘한 거. 이거 황금손 산 거.
초강력 고속 파워! 황금빛 초강력 고속 파워를 경험하라! 프리미엄 헤어컷 황금손 멀티 바리깡! 미용실 싫어하는 아이들 이제 집에서 즐겁게! 두 블록 컷의 생명은 바리깡 자국! 황금손으로 샥샥! 혼자서도 너무 쉽게! 미용실 가기 힘든 연세 드신 분들도 아내나 자식들이 단 몇 분 만에 지저분한 눈썹 구렛나루도 7초 만에 샥샥! 팔에 거뭇한 털도 샥!
무성한 다리털 샥! 애견 미용 한 번에 몇만 원 29,800원으로 샥샥샥! 5년, 10년 쭉 가성비 가! 전문가들이 직접 미용실에서 사용하고 강력 추천하는 프리미엄 헤어컷 황금손 멀티 바리깡. 바리깡 본체, 길이별 커트가 가능한 빗살캡 4종, 충전용 케이블, 청소 브러쉬까지 총 7종, 70% 무려 7만원 할인, 29,800원, 29,800원. 지금 주문하세요.